씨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하늘바다. <laughs> do you have WhatsApp? Yeah. 아, oh, I give my WhatsApp number and we can m e e t i l y c o m m u i c a t e From me? Yeah, no, yeah. Oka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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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way. How much? How much you give, ma'am? 네? k a y thank you. I'm s i y o u r name? 로니, 로니. 로니? 로니. y 우, <laughs> 물이 왜 이렇게 이뻐? 오늘. 그만이. 미쳤다. 오지랑 너무 다른데? 너무 이쁘죠. 미쳤어요. 그림 같아. 화이트 리치가 진짜 물이 깨끗하거든요. 오늘 파도도 없고 너무 좋다. 내 자리는 여기. 리 <laughs> 음. 물을 챙겨 오시고요 이뭐 제가 애정하는 태닝크림 이거 진짜 좋아해요 이게 자외선 차단제도 포함된 태닝크림이거든요 진짜 너무 강추 강추 뭐 김치 하나 남아서 <laughs> 이따가 라면 먹을 때 하나 먹을 거예요 리밥먹 <laughs> 아, delicious. 아. yeah, delicious. y o try. how much? 250 all. all 250. Yeah. okay, thank you. 와이 한 박스에 200이래요. 나 오늘 돈이 없어서 먹고 싶은데 사놔야지. 저배 타고 스노클링 쪽으로 어, 나갈 수 있대요. 바로 들어가 봅니다. 아 어, 시원해. <laughs> 지금 로버트 안녕하세요. 안 보러 가고 있어요안녕하가요드를해주신다는하세요 진짜, 진짜 돈이 없어서 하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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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요 감사해가지고 뭐라도 사드려야 될것 같아 로버트? 뷔, 술 원해? 아콜 오케이 진짜 이쁘다 너무 이나봐이골목으가면 no, 식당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뷔, 콜라 얼마 w 5 음식도 아 h a n k you, bye. Thank you. t h a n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이 o u t h a n <laughs> Thank you. She's a She remember? Yesterday, she don't know how to swim. 오, you are a good t e a c h 이제 로버트랑 한번 더 가려고요. 한번 더요 어아 <laughs> 진짜 심각한데? 괜찮아? 괜찮아? 아, 너무 아파 아, 해파리 쏘였어요 진짜 엄청 많이 아파 너무 아파 아, 난리 났어 아, 너무 아파 자 아, 여기 깜빡이 하나 빌려가지고 여기 앞 쉬고 있어요 로버트가 아이스캔디 사줬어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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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맛있냐? <laughs> 오늘 마지막 스노쿨링 들어갑니다 원씨스야원어씨 <laughs> وقالوا <applause> انني <applause> <applause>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로버트를 잘 만났네. Go. Let's go. Let's go. 어, 히. 로버 오늘 very good time. Thank you, thank thank you so much. much. Yeah. 진짜 really so much. Many money. 너한테는 yeah. yeah. Yeah, 괜찮없 지금 저녁 먹으러 나왔거든요 자, 아, 선셋 구름이 많아서 잘안 보이네 요 <laughs>

어, 근데 영상 터지면은 가야 n t 지 r t 가 l d him in the car. The car. The song is not a little bit. Thank you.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 y 어 Bye b 어 일곱 시 반에 기사님 오시기로 해가지고 지금 빨리 밥을 먹어야 되거든요. 그냥 코치에 맥주 먹을까요? 3 h piece, please. Only, two. Only two? Okay. Yeah. Mom, one please. 와 wow, 오징어도 있네. How much? 100 for the small one. 그냥 돈이 지금 이게 돈이 작거든. o one. One. one beer? 이 okay. 남은 돈6 0 대사. 뭐 애기가 이거 가지고 왔는데.

같이 주는 꽃을 어제 안먹것 같아. 음, 음, 맛있다. 많이 오지나. <laughs> 아니 근데 진짜 국제 결혼을 하신 건지 아니면은 진짜 그냥 원데이 여자 뭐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서양 할아버지들이 진짜 젊은 여자분들이랑 같이 다녀요. 그냥 며칠 여행 와서 같이 지내는 건가? 결혼은 아닌 거겠죠? 궁금하네. Thank you. 오징어 나왔 오징어. 아 이게 내장이 있네. 내장 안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제가하고 먹게요. Hello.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안녕. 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시야. 참나머. Thank you. Bye. 바이바이. 요요. 도착했어요. 도착. 짐을 다 챙겼다. 오셨어. 택시 안은 어떻게? 자, 저기 지 앞에는 먹는데. 쉘렀다. 혹시 와이스 와이스. 아이스스. 아, 맞는 거 같은데. 아! This taxi? Yeah. Get a photo. No 룸 오케이? 바이바이. Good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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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큐. See you next year. Yeah. if you have f r i n d s in your country you give my w a t p Your w a t number? Yeah. t s m 안녕. 땡큐. 니다출발했어요 집으로 갑니다. 안녕.